그리고 얻어낸 인사이트와 저희 게임의 새로움을 섞어서 그런 게임 기획서를 작성을 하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 콘텐츠적인 요소는 데이터 테이블을 설계를 해서 이제 콘텐츠적인 부분을 다루도록 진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화면상에선 잘 보이지 않긴 했지만 문서 작업된 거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네. 네네네. 되게 정렬이 잘 돼 있고 되게 조사를 많이 했다는 흔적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마 이것만 종이로만 내도 사람들 되게 인정하지 않을까요?
네.
이렇게 되게 깔끔하게 정리돼 있어서. 그래서 앞으로 기획하고 싶은 친구들한테 또 한번 얘기하는 게 이런 문서 작업들 정말 중요하다. 누가 봐도 알아볼 수 있는 깔끔한 자료들 정말 중요하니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 또 한번 강조하고 싶은 요소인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네, 그다음 아트적인 부분인데, 아트적인 부분은 일단 콘텐츠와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흥정과 수리하는 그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환한 아이템, 새로운 아이템, 그다음에 다양한 그 콘텐츠적인 이벤트를 다 고려하여서 아이템을 디자인을 했고요. 캐릭터와 대화를 많이 진행을 하는 만큼 캐릭터와 정말 근접한 게임입니다. 그래서 캐릭터의 그 개성 있는 매력과 성격 같은 거를 외형에도 잘 드러나게끔 저희 게임만의 스타일로 아트풍으로 잘 녹여내서 캐릭터를 디자인했습니다. 프로그래밍 부분은 일단 유니티로 개발을 하였고요. 그다음에 GitHub이랑 Unity Colab 등을 활용해서 버전 관리를 진행했습니다. 그 외에도 클래스랑 그 변수명 지정에 대한 규칙을 써서 저희가 앞으로 개발하면서 유지 보수를 하거나 팀원이 추가될 때 큰 문제가 없게끔 했고요.
근데 사실 이 부분도 되게 인상 깊었던 게 <laughs> 지금 이 친구 기획자거든요. 근데 유지보수를 고려한 프로그래밍을 했다고 얘기하고 있는 부분도 너무 놀랍고요.
네네. 어, 네.
그 다음에 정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것, QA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들 바로바로 이렇게 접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이런 프로그래밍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네네. 음, 네.
네, 그래서 웹디자인 하실 때도 이런 부분 좀 고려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아, 네. 정말 많은 걸 배워가는 것 같네요. <laughs> 네.
네. 제가 지금 게임 쪽을 설명하고 있음에도 이렇게 설명한 친구들 못 봤던 것 같거든요.
네네.
실제로 게임 개발할 때도 이런 부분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 외에도 이제 스프레드시트와 그 데이터 연동을 해서 QA 하는데 시간이 많이 들지 않도록 그런 거를 고려해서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네, 저희가 한대훈 멘토님께 배운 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저 피드백의 중요성이고, 두 번째는 게임을 배울 필요가 없이 그냥 친절하게 처음부터 디자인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UI의 가독성과 가시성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이제 잘 보이고 잘 누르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러한 배운 점을 저희가 어떻게 게임에 녹여드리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주요 시스템의 depth를 줄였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전 버전의 아이템 창이고 현재 버전의 아이템 창인데, 예전 버전 같은 경우에는 관리와 판매를 따로 다른 스크롤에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관리하는 데에서는 수리하거나 가공하거나 아이템을 정보를 받고, 판매 화면에서는 그 판매 제의가 온 거에 대해서 볼 수 있었는데, 판매 시스템이 저희 게임의 주요한 그 시스템이잖아요. 그만큼 depth를 좀 줄이기 위해서 이 두 스크롤을 하나로 합쳐서 좀 depth를 줄이는 식으로 디자인을 진행을 했고요. 그 외에도 유저가 헤매지 않는 친절한 디자인을 위해서는 저희 게임이 흥정하고 가격을 제시하고 가격을 깎고 구매하고 하는 식의 그런 게임 플로우가 좀 고정되어 있는 게임이다 보니까 유저한테 지금 당신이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직관적으로 알려주는 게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하단 UI가 원래는 항상 이렇게 밝은 상태로 유지가 되었었는데, 네, 흥정을 하지 않는, 그러니까 대화하는 부분에서는 여기 하단 UI를 잠깐 어둡게 처리하는 방식으로 유저에게 당신이 지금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지 그런 설명할 수 있게끔 그런 UI를 디자인했습니다.
근데 정말 멘토분들 되게 되게 좋으셨을 것 같아요.
네.
막 이렇게 자기 얘기한 게 이렇게 실현되어 있는 것들을 보면 너무 정말 이렇게 감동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아, <laughs> 네네. 네.
실제로 김민식 학생을 가르쳐 봤을 때도 사실 이런 부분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얘기하면 그걸 받아들이고 새롭게 계속 개선되고 심지어 개선된 걸 다시 보여주는 것들을 많이 봤었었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김민식 학생이 정말 잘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그 팀원들 자체가 다 잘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었습니다.
네.
네.
거기에 더불어서 손익 비율과 그 아이템의 평균 가격 같은 거를 이제 아이템 정보 팝업에서 볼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해서 유저가 지금 내가 구매하고 파는 거에 대해서 잘 한 건지 잘 못한 건지에 대해서 그 피드백을 받고 개선을 하고 그 다음에 성취감을 얻을 수 있게끔 디자인했습니다. 네, 저희 앞으로의 발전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다양한 이벤트 등 콘텐츠 개발 및 버그 픽스를 할 예정인데, 콘텐츠 이벤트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아까 그 어떤 캐릭터가 와서 그 아기용을 사고 싶다고, 그래서 내가 이 아이템을 파는 거라고 스토리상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저희가 중간에 이런 R 형태의 아이템이 유저한테 한번 들어오게 됩니다. 이런 R 아이템을 판매 제의가 왔을 때 판매하지 않고 계속 가지고 있으면 10번이 넘어가게 되면 아래에 금이 가서 용이 나온다라던가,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이 맨드레이크라는 그런 전설에 나오는 식물을 태도로 그 식물을 저희 게임에 넣은 건데, 뭐 구매를 했을 때 말을 걸어온다라던가 그런 다양한 이벤트를 개발할 예정이고요.
맨드레이크요.
저희가 게임이 현재 5일차까지 개발이 되어 있는데 30일차, 60일차까지 추가적인 콘텐츠를 개발을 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 저희가 모두 회사를 다니고 있다 보니까 서브 프로젝트로 개발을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네, 2021년에 양대마켓 런칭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외에도 인디게임 공모전에도 많이 나가는 게 목표고요. 비즈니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일단 두 가지 방향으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유료화나 아니면 부분 유료화 이런 식으로 고민을 하고 있는데, 네, 유료화로 갈 경우에는 이렇게 중간에 후원을 받는다라던가 그런 쪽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부분 유료화로 갈 경우에 소프트 런칭 이후에 그 게임에 대한 지표를 어느 정도 개선하고 이제 광고를 넣는 방식으로 아마 부분 유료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혹시 이 부분 어떻게 느끼셨나요?
전 이거 되게 긍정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어떤 부분에서요?
네. 일단은 발전 방향이랑 포부를 되게 구체적으로 잡았거든요.
아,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뭐 유료화라든가 부분 유료화라든가 이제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 부분을 되게 잘 잡아주면서 이제 미래에 대해서 약간 긍정적으로 네, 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저는 2021년으로 딱 못 박았다는 것도 되게 긍정적으로 봤었거든요.
네네.
왜냐면 2020년 얼마 남지 않았는데 2020년에 런칭하겠다라고 해서 좀 더 이렇게 강력하게 밀고 나갈 수도 있었는데 현실적인 대안들을 얘기했던 것도 정말 좋았던 것 같고요.
네. 네네.
그리고 아까 5일차까지 개발되어 있는데 앞으로 30일차, 60일차까지 해서 미래를 보여주는 게 전 사실 되게 멋있었다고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실 테슬라 혹시 아시죠?
네, 네.
네, 테슬라가 1년에 혹시 몇 대 만드는지.
아니요, 저는 그거까지는 네.
아, 네. 아, 진짜 한 50만 대 정도 만든다고 해요.
아, 네.
네, 그럼 현대자동차 혹시 몇 대 정도 만들까요? 네.
현대차는 그보다 좀 더 적게 만들지 않을까요?
아, 그렇게 예상되시죠?
아, 네네.
네, 왠지 테슬라가 더 큰 회사 같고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네, 지금 현대자동차 무려 750만 대를 1년에 만들고 있거든요.
되게 많이 만드네요.
네.
네.
테슬라보다 훨씬 많이 만드는 자동차 회사가 현대자동차예요.
네네.
근데도 주가총액은 <laughs> 어디가 더 높을까요?
테슬라가 당연히 네.
네, 훨씬 높거든요. 왜 그런 일이 발생했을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기에 테슬라는 미래의 것까지 이미 다 끌어당겨 왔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그런 부분들이 되게 강조되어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미래를 보여줬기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했다고 얘기할 수 있는데 바로 김민식 학생이 그런 미래를 보여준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미래 보여주는 거 정말 좋다고 생각하고요. 학생들한테도 꼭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저희는 시험 봐서 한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
아, 네네.
그래서 학생들한테 아, 니네 미래를 보여주려면 정말 미래를 보여주는 행동들을 꼭 해줘야 돼요. 대회도 나가보고 그다음에 열심히 공부한 것도 보여줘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그런 걸 혹시 잘 보여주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혹시 나중에 김민식 학생이 투자 좀 하라면 얼마 정도까지 하실 수 있을까요?
저는 거의 한 전 재산의 한 60, 60, 70 정도?
아, 전재산 60, 70은, 아, 전재산은 6, 70은 저는 그 정도까지 안 될 것 같고 애가 있어서 한 최소 그냥 민식이 와서 그냥 선생님 투자 좀 하세요 그러면 진짜 있는 돈에 한 50% 정도는 아마 투자할 수 있지 않을까 할 정도로 정말 미래가 보이는 학생이어서 정말 기대되는 학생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다른 학생들보다 다른 발표보다 좀 좋았던 부분은 이런 미래를 보여주는 거에 있어서 좀 더 구체적이었고 심지어 비즈니스 모델까지 생각하는 부분들에서 진짜 기획자구나. 그리고 정말 이런 기획자를 둔 팀이었기 때문에 게임이 좀 더 완성도 있게 만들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습니다.
네. 네.
네, 게임에 대해서 발표는 이상입니다.
네, 끝났네요.
감사합니다.
네.
아, 네네.
네, 우리 그러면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첫 부분에서는 어떤 게 좀 인상적이었었죠, 우리가?
일단은 인사하는 거, 네.
네, 인사하는 거, 네, 첫 인사부터가 이미 첫 번째, 네, 인사 잘하자, 인사 정말 깔끔하게 한 거, 네, 좋았고요.
네.
두 번째 혹시 뭘 잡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도 나와 있는데 부제목 달아서 이제 좀 더 게임의 컨셉 이런 거를 확실히 알 수 있는.
네. 아, 네, 맞아요.
네.
네, 두 번째, 게임의 부제목을 달아서 게임의 컨셉을 정확히 알려주는 부분들 되게 훌륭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혹시 세 번째 혹시 잡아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네. 그리고 이제 발표원들 소개할 때 이제 어떤 이력이 있었는지 뭐 이런 거를 위주로.
아, 네네네. 맞습니다.
네.
팀원들 소개할 때 그냥 팀원 누가 있었냐라는 게 아니라 우리 팀이 얼마나 훌륭한지, 우리 팀의 어떤 역량이 도대체 무엇을 갖고 있는지를 잘 설명해 준 것 같아요. 이 부분은 꼭 정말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혹시 네 번째 혹시 잡아줄 수 있는 것들이 있을까요?
네 번째는 그 키워드.
아, 네.
네, 키워드.
키워드 잡는 거, 네, 맞아요.
네.
정말 중요한 거였어요. 세 가지 키워드로 딱 잡아가지고 그걸 설명해주고 있었고, 그게 게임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설명을 정말 잘해줬거든요. 이렇게 키워드를 잡으신 다음에 사람들 머릿속에 남게 해주는 거, 정말 중요한 전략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혹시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네, 저는 네, <laughs> 제 다섯 번째 제가 하나 더 얘기하면 정말 많은 게임들을 직접 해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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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많은 게임들을 해봤고 그 분석에 따른 게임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완성도 있는 게임이 만들어지지 않았나. 다섯 번째는 정말 많은 게임들을 해보시고 분석하고 그 다음에 자기 게임 만들고 싶은 게임에 대해서 그것들의 장단점을 분석한 다음에 단점은 좀 더 보완하고 장점을 그대로 이어오는 형태를 가주시면 확실히 좀 더 완성도 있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맞잖아요. 창의적인 거 100% 창의적인 게 어디 있겠어요.
네, 네.
그쵸? 네, 그런 부분들에서 좀 더 되게 인상적이었고 마지막 여섯 번째 혹시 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이제 미래 발전 가능성.
그쵸. 아, 네, 맞아요.
네.
미래를 보여줘라. 네, 우리가 이런 발걸음을 해왔는데 앞으로 미래는 더 멋있을 거야 라고 보여주는 이 부분 정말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훌륭한 팀이 어떤 훌륭한 게임을 만들었고 그 게임은 심지어 이런 훌륭한 과정을 통해 만들어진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 더 멋있는 것들을 만들어낼 거야 라는 미래를 보여주면서 끝을 내는 장면들이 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네.
정말 김민식 학생을 통해서 정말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됐고요. 사실 저도 이렇게 PT 못하거든요. <laughs> 목소리도 워낙 좋잖아요.
네.
네, 직접 만나보면 이렇게 키도 좀 이렇게 큰 편이어가지고, 네, 좀 그래서 확실히 좀 좋았던 것 같고, 혹시 약간 목소리 이성균 목소리 약간 닮지 그죠?
음. 아, 네. 저도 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생각 좀 들었죠.
네.
네, 목소리 좋은 것도 되게 한몫하는 느낌이었었습니다. 이제 곧 졸업할 거라서 못 보게 되긴 하겠지만, 지금도 현장 실습 나가 있어가지고 회사에 나가 있거든요. 그래서 못 보긴 하지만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학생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네.
이 학생 지금 사실 팀원들이 한 명도 안 나왔잖아요. <laughs> 좀 아쉽긴 한데 사실 이 학생 팀원들이 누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왜냐면 소개가 안 돼 있어가지고 모르겠지만 이 학생 팀원들도 되게 훌륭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 학생들의 팀원들도 조금, 근데 우리 너무 민식이 칭찬만 했네요. <laughs> 네, 6가지 꼭 기억해 주시면 이 6가지로 여러분들이 좀 더 훌륭한 PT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실제로 게임 개발을 하시거나 기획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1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어떤 기획자 김민식의 발표를 들어봤었고요.
네.
이상 저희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봐요. <laughs>